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리프팅 하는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기다리신 분들 계시긴 하나? 어쨌든 드디어 제가 <laughs> 그동안 여러가지 이유로 계속 미루고 미뤄왔던 매드프로페서 프로그램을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공개를 위해서 머리도 좀 자르고 명품 티셔츠도 입어주고 좀 격식을 갖춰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매드카우의 변형 버전이고요. 매드게르만을 1년 정도 진행을 하면서 좀 아쉬웠던 점들을 많이 반영을 해서 수정을 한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피로도 관리를 해서 3대 운동 증량을 더 용이하게 가져가고 보조 운동은 보조 운동답게 하는 것이 제 의도입니다. 그리고 기존 매드카우나 매드게르만 프로그램에 비해서 좀 더 근비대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보조 운동들의 개수도 늘어나고 커버하는 부위들도 더 많아지고, 그리고 보조 운동들을 8에서 12회 반복으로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근비대에 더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걸 더 선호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렇게 중량을 낮추고 반복수를 높임으로써 강도를 낮추고 피로도도 따라서 낮출 수가 있으니까요. 3대 운동 외에 다른 운동들이 피로도에 미치는 영향이 더 적도록 조절을 하였고요. 그리고 데드리프트도 좀 볼륨을 늘렸습니다. 제가 매드게르만을 하면서 많이 아쉬웠던 점이 데드리프트 볼륨이 너무 적다 보니까 테크닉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점들이 있었다는 건데요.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금요일에 데드리프트 테크닉 세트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소개는 이쯤 하고요. 엑셀 시트를 같이 보시면서 제가 하나씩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페이지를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본인 기록 입력인데, 여기서 1RM 기준으로 입력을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90kg 3회 반복을 했다 이러면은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알아서 1RM과 5RM이 계산이 됩니다. 아니면은 뭐 5RM을 알고 있다 이러면은 뭐 5RM을 입력을 해주셔도 좋고요. 뭐 10RM 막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좋은데, 5RM을 넘어가면은 이 1RM 추정치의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5RM 이하로 입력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이거는 일단 100으로 맞춰 놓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 보조운동 선택인데, 원래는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드랍다운 메뉴를 통해서 보조운동을 하나씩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2두는 뭐 해머 컬을 하고 싶다 선택하시면 되고요. 3두는 뭐 close grip push-up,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보조운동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리스트에 없는 보조운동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시면은 부위에 맞게 대체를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보조운동 중에서 제가 등은 월요일, 금요일 두 개를 넣어두었는데요. 이 이유는 하루는 수평 당기기를 했으면 하루는 수직 당기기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월요일에 내가 바벨 로우를 했다. 그러면은 금요일에는 풀업 이런 식으로 하셔도 좋고, 아니면 내가 월요일에는 lat pulldown을 했다. 그러면 금요일에는 시티드 로우 이런 식으로 수직과 수평을 번갈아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순서는 어떻게 하시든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나머지도 그냥 선호하시는 보조 운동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이즈류보다는 좀 프레스나 로우류를 저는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그게 스트렝스 운동에 있어서 좀 더 전이 효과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보조 운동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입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사용 가능한 가장 가벼운 원판의 무게, 이 부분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가벼운 원판의 무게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보통 헬스장에는 2.5kg가 제일 가벼운 거죠. 저는 만약 헬스장에 1.25kg짜리 원판이 없으면은 한 쌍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 증량을 이어나갈 때 2.5kg가 가장 가벼운 원판이면 5kg 단위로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내가 4주차에 스쿼트 메인 세트를 90kg로 했는데 5주차에 또 90kg로 하고 6주차에는 95kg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5kg 단위로 반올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이게 1.25kg짜리 원판이 있다면 2.5kg 단위로 증량이 가능하기 때문에 90kg, 92.5kg, 95kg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겠죠. 그렇게 하면 이 증량의 갭을 좀 더 단계별로 쪼개서 가져갈 수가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수월하고 점진적 과부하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1.25kg짜리 원판은 한 쌍 사두시면은 아마 오래 쓰실 거예요. 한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면은 한 쌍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구매할 때 유의하실 점은 고무 원판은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이게 정말 지옥에서 온 <laughs> 그런 냄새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작은 게 냄새 나봐야 얼마나 나겠어 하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laughs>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물이나 조금 몇천 원 더 쓰더라도 우레탄 원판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밝은 하늘색으로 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변경을 하셔도 되는데 이걸 임의로 변경을 하다 보면은 강도와 피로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고급자가 아닌 이상은 이 값은 건드리지 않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 외에 더 자세한 설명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에 제가 써놓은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매드프로페서 프로그램 탭으로 넘어가면은 여러분들이 입력한 중량에 따라서 계산된 프로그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실 때 여기 세트가 나와 있는데 1세트부터 4세트까지는 웜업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웜업이라고 그냥 대충 몸 푸는 걸로 진행하시면 안 되고 매 반복마다 정말 올라올 수 있는 한 최대한 빨리 100%의 출력으로 올라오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그때 적용한 테크닉이 메인 세트에서도 활용이 가능해요. 또한 매 반복마다 내 자세에 신경을 써서 체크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항상 촬영을 하셔서 웜업 세트 때 내 자세를 보고 수정해야 될 게 있으면 빨리빨리 웜업 진행하면서 수정을 하고, 메인 세트는 더 좋은 자세로 수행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시면은 증량과 부상 방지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겠죠. 어쨌든 1세트와 4세트를 뭐 쭉 진행을 하셨으면은 5세트는 이제 4주차부터는 거의 RPE 10까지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최선을 다하되 부상당하지 않는 선에서 메인 세트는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메인 세트가 끝나면은 정말 하기 싫은 백업 세트가 하나씩 붙어 있습니다. 이 백업 세트 같은 경우에는 매드게르만에서는 AMRAP으로 되어 있죠. AMRAP은 as many as possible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은 개수를 한다. 실패 지점까지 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백업 세트를 AMRAP이 아니라 RPE 7, 8 수준으로 수행을 하시는 걸 권장을 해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백업 세트에서 볼륨을 쌓는 건 좋지만 여기서 실패 지점까지 가게 되면은 그 피로도가 이 다음 세션, 그 다음 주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여기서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backoff는 RPE 7, 8 딱 내려놨을 때 내가 2개에서 3개 정도 더 할 수 있었겠구나 하는 수준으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RPE 개념을 정확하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에 RPE에 대해 설명한 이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쿼트랑 벤치프레스 월요일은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보조 운동은 월요일은 등 운동과 코어 운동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은 데드리프트에 좀 집중하는 날이에요. 데드리프트가 워낙 피로도가 높은 운동이다 보니까 이날은 다른 3대 운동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하고 나머지 보조 운동 4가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웜업 세트가 3세트로 더 적고요. 그리고 메인 세트는 3회 반복입니다. 이것은 이제 매드카우 프로그램의 구성을 전체적으로 따라간 것이고요. 그리고 데드리프트에도 저는 백업 세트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RPE 7, 8 수준으로 수행해 주시고 자세에 많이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데드리프트 볼륨도 워낙 좀 매드카우나 매드게르만에서 부족하다 보니까 backoff 세트도 추가를 하고, 또 아래쪽 보시면은 금요일날 이 데드리프트 테크닉 세트도 추가가 돼 있어요. 이거는 아래쪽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조 운동 마찬가지로 RPE 7, 8 수준으로 8에서 12회 반복 3, 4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금요일은 스쿼트와 벤치프레스 그 다음 주 월요일날 할 중량에 적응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때 사실상 중량은 높이지만 반복을 3회밖에 안 하기 때문에 강도로 따져보면은 월요일보다 낮아요. 금요일날 실패하는 경우는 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실패를 한다면은 그날 너무 피곤했다든가 아니면은 테크닉이 이상했다든가 하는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때 만약 실패를 하신다면은 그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금요일날 실패를 하신다고 해도 그 다음 주 월요일 프로그램은 그대로 진행을 하셔도 딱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다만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 원인은 명확하게 파악하고 짚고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backoff 세트 RPE 7, 8 수준으로 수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보조 운동은 두 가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 테크닉 세트는 테크닉 세트라고 해서 거창할 건 없어요. 정말 내가 테크닉에 신경을 쓰면서 리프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왜 추가를 했냐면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데드리프트 볼륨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이 데드리프트 테크닉 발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따라서 좀 비교적 낮은 중량으로 테크닉 세트들을 진행을 함으로써 본인의 테크닉을 점검하고 더 발전시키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면서 볼륨도 조금 더 쌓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테크닉 세트를 추가를 하였습니다. 이 테크닉 세트는 제가 일단 웜업 2세트에 메인 2세트 정도로 설정을 해뒀는데 부족하다 싶으면은 메인 세트 한 세트 정도 더 하시는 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때 데드리프트 변형 동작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정지 데드라든지 halting dead 같은 변형 동작을 진행을 해주셔도 좋은데, 만약에 변형 데드를 하실 거면 이 테크닉 세트 중 메인 세트의 중량을 한 10% 정도는 낮춰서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변형 동작을 하면 더 힘들거든요. 어쨌든 프로그램 설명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프로그램을 하시면서 궁금할 수 있는 점 몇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궁금할 수 있는 점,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다가 실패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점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 한 번 실패를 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 재시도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2주 연속 실패를 했다 이러면 프로그램을 리셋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만약 2주 연속 실패를 했는데 내 컨디션이 정말 안 좋았던 거다 그러면은 3번까지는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이제 세 번째에서는 그때는 프로그램을 리셋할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리셋을 하면은 1주차와 2주차에는 deloading을 거치게 되고요. 3주차부터 조금 트랜지션을 거쳐서 4주차에 다시 본인 기록에 도달하고, 그리고 5주차부터는 다시 증량을 이어나가게 되겠죠. 물론 리셋을 하셨을 때는 리셋 시점에 본인의 5RM을 새롭게 시작 페이지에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의 주의사항은 뭐 딱히 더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RPE 10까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자세에 신경을 안 쓰면은 부상이 쉽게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항상 올바른 자세로 동작을 수행을 하고, 어딘가 아픈 곳이 있다 할 때는 억지로 들지 마시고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의 문제를 찾아낸 다음에 증량을 이어나가도 늦지 않아요. 어딘가 아픈데 억지로 들다가 다치면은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날아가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괜히 서두르다가 더 먼 길로 돌아가지 마시고 안전하게 천천히 진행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 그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는 항상 본인의 자세를 촬영을 하세요. 이 운동을 하면서 거울로 본인의 자세를 체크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저는 이 거울 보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해외 유명 코치들, 유명 lifter들 다 거울 치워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동작을 수행하는데 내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 감각으로 느껴야 하는데 이걸 시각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자세가 틀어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따라서 항상 그 본인의 움직임에 집중을 하시고 자세 체크는 영상 촬영을 통해서 세트가 끝난 후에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핸드폰으로 다 쉽게 영상 촬영이 가능한 세상이다 보니까 삼각대 10,000원, 20,000원짜리 하나 투자하셔서 본인의 자세를 좀 제대로 촬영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도 항상 제 자세를 촬영을 하면서 운동을 하는데 그게 자세를 빠르게 개선시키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이 프로그램 페이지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볼륨 및 예상 1RM은 여러분들이 훈련했던 그 볼륨이 계산되어져 나오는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ack-off 세트도 반복 횟수를 입력하면은 볼륨이 계산이 돼서 이 페이지에 포함이 되니까요. Back-off 세트에서도 내가 몇 회를 반복했는지 꾸준히 기록을 해두시면 본인의 훈련 데이터를 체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뭐 보조 운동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드랍다운 메뉴 만들면서 제가 쓴 건데, 여러분들이 뭐 부위별로 좀 대체하고 싶은 운동이 있다 싶으시면은 여기서 하나 지우시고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운동 셀 안에 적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공개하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제가 이 프로그램을 좀 직접 해본 다음에 공개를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제 수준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어쨌든 그 세계적으로 검증된 프로그램인 매드카우와 제가 1년 넘게 직접 진행을 하면서 3대 300에서 500까지 왔던 매드게르만과 이렇게 그 틀이 다르지 않으니 이 프로그램이 효과가 있을 것이란 점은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보조운동 구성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맘대로 짠 게 아니라 그 저거넛 AI에 나와 있는 보조운동들을 기반으로 이 리스트를 작성을 한 거니까요. 뭐 믿고 <laughs> 이 중에서 선택해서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뭐 제 뇌피셜로 만든 프로그램이 <laughs> 아니니까 그 점은 뭐 <laughs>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중급자분들이 한 번씩 진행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효과는 있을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초급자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바로 하시기보다는 스트롱리프트 5 곱하기 5 같은 초보자용 프로그램을 먼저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본인의 자세가 잡히고 중량도 조금 올라왔다 싶을 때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중급자용 프로그램이니까요. 어쨌든 뭐 설명을 꽤 길게 했네요, 생각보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수강생분들 감사드리고 아무쪼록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이 더 강해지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하고 바라면서 이 프로그램 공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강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출석 체크는 좋아요, 과제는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